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 AI 기술 분석가, 소프트웨어 개발 전문가, 또 인사조직, 미래사회 전문가까지 정말 다양한 분들의 통찰이 담겨 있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
이걸 바탕으로 AI 시대에도 왜 개발자가 꼭 필요한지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자료들을 보니까 AI가 코딩이나 뭐 테스트 자동화 이런 걸 점점 잘하게 되는데도 개발자 역할은 대체가 안 된다. 뭐 이런 흥미로운 이유들이 있더라고요.
맞아요.
이번 시간 목표는 그 핵심 이유들을 여러분과 함께 좀 명확하게 이해해 보는 겁니다. AI가 이렇게 발전하는데 왜 개발자는 여전히 중요할까요? 자, 한번 시작해 보시죠. 그 여러 전문가 자료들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AI는 결국에는 이게 강력한 도구다. 뭐 이런 거요. 패턴 인식, 코드 생성, 뭐 버그 예측 이런 자동화 작업엔 진짜 뛰어나지만요.
네, 맞습니다. 그게 핵심인데 현재 AI는 결국 학습된 데이터랑 주어진 알고리즘, 그 틀 안에서만 움직인다는 거죠.
아, 그렇죠.
자료들에서도 지적하듯이 뭐랄까 진짜 의미의 창의성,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문제나 예상치 못한 변수가 딱 나타났을 때 스스로 뭔가 해결책을 만드는 능력, 이게 좀 부족하다는 거예요.
네네.
반면에 개발자는 문제의 본질을 딱 보고 다양한 기술 지식이랑 경험을 막 융합해서 창의적인 해결 방법을 내놓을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이게 바로 AI가 아직은 넘볼 수 없는 인간 개발자만의 영역인 거죠. 단순히 코드 짜는 거랑은 좀 차원이 다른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 할까요?
네, 그 지점이 참 흥미롭네요. 그럼 개발자의 실제 업무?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볼까요? 자료 보니까 그냥 키보드만 두드리는 게 아니라 엄청 복잡하던데요. 예를 들면 어떤 역할들이 있을까요?
맞습니다. 소프트웨어 개발이 단순 코딩을 훨씬 넘어서는 작업이에요. 우선 요구사항 분석이라는 게 있죠.
요구사항 분석이요?
네. 이건 고객이나 사용자가 정말로 뭘 필요로 하는지 깊이 파고드는 과정이에요. 그리고 시스템 설계 및 아키텍처. 이건 소프트웨어 전체의 청사진을 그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
아하, 전체적인 설계.
네. 어떻게 각 부분이 서로 작용하고 데이터는 어떻게 흐르고 또 보안이나 성능 같은 중요한 것들을 어떻게 만족시킬지 결정하는 거죠. 이게 고도의 분석력이랑 설계 능력이 필요한 부분입니다.
특히 여러 다른 기술 스택 있잖아요. 이런 걸 잘 엮어서 복잡한 시스템 전체가 매끄럽게 돌아가도록 통합하는 능력. 이게 또 개발자의 핵심 역량 중 하나예요.
통합이요. 예를 들어 주실 수 있나요?
아, 네. 예를 들어서 뭐 최신 AI 추천 엔진을 한 10년 된 고객 데이터베이스랑 실시간 재고 시스템에 연결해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
와, 생각만 해도 복잡한데요.
그렇죠. 뭐 데이터 형식도 안 맞고 통신 방식도 옛날 거고 예상 못한 성능 저하 문제 같은 게 막 터질 수 있거든요.
이런 복잡한 문제들을 푸는 건 AI 혼자서는 좀 어렵죠.
와, 듣고 보니까 정말 그렇네요. 그런 전체 그림을 그리고 조율하는 건 확실히 AI가 당장 하긴 어렵겠군요.
네, 맞습니다.
그럼 여기서 또 다른 흥미로운 지점. AI가 근본적으로 할 수 없는 역할은 뭘까요? 자료들에서 특히 그 책임 문제가 언급되던데요.
아, 바로 그겁니다. 책임, 그리고 전략적 판단, 이게 중요해요. AI가 코드를 짜거나 뭐 문제 찾는 걸 도울 순 있겠죠. 근데 그 결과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법적이든 윤리적이든 책임을 질 순 없잖아요.
그렇죠. 코드가 책임을 질 순 없으니까. 네, 자율주행 시스템에서 만약에 치명적인 오류가 났다. 생각해보면 명확하죠. 최종 결정과 책임은 결국 사람, 그러니까 개발자나 관련 조직에게 있는 거예요.
일리가 있네요.
그리고 또 하나는 AI는 비즈니스의 큰 그림이나 뭐 시장 상황 같은 복잡한 맥락을 이해하고 기술적인 결정을 비즈니스 목표랑 연결시키는 그런 전략적인 사고. 이게 아직은 좀 한계가 있어요.
아,
개발자는 바로 이 기술과 비즈니스 사이에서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는 셈이죠. 이 간격을 메워주는 겁니다.
기술과 비즈니스를 잇는 다리 역할이라 확실히 중요해 보이네요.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미래 개발자의 역할은 어떻게 될까요? 혹시 축소되는 건 아닐까요? 아니면 뭔가 변화하는 걸까요? 관련 자료들도 있었는데요.
네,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은 축소 이거보다는 진화에 가깝다는 겁니다.
진화요?
네, 오히려 AI 때문에 세상이 더 복잡해지고 예측 불가능해지면서 이런 변화에 빨리 적응하고 예상치 못한 문제에 창의적인 해결책을 내놓고 혁신을 이끌어갈 개발자의 중요성, 이게 더 커질 수도 있다는 거죠.
오, 오히려요?
그렇죠. 핵심은 AI를 뭐 경쟁자로 보는 게 아니라 협력 도구로 잘 활용해서 더 큰 가치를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기술에 적응하는 능력, 이게 미래 개발자의 가장 중요한 자산이 될 거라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단순 작업은 AI에게 맡기고 사람은 더 고차원적인 문제 해결이나 창조에 집중하게 된다. 이런 말씀이시군요.
네, 정확합니다.
네, 오늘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을 쭉 깊이 들여다보니까 핵심은 좀 분명해 보입니다. AI는 생산성을 높이는 정말 강력한 조력자는 맞지만 복잡한 시스템을 설계하고 통합하는 능력, 또 예상치 못한 문제에 대한 창의적인 해결 능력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최종적인 책임감과 전략적인 판단, 이런 건 여전히 인간 개발자의 몫이라는 거죠.
맞아요.
결국 AI와의 관계는 대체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잘 협력할 것인가, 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.
네, 그쵸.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역설 같은 게 있는데요. AI 기술이 발전하면 할수록 오히려 이런 복잡성을 헤쳐나가고 진정한 혁신을 만들어내는 인간 고유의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더 선명하게 드러난다는 점이에요.
와, 정말 역설적이네요.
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. 만약 AI가 단순 코딩 작업을 점점 더 많이 가져간다면 앞으로 한 10년 안에 개발자라는 역할의 정의는 어떻게 근본적으로 달라질까요? 그리고 그 변화 속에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해질 새로운 기술이나 역량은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